네, 안녕하세요. 한재환입니다. 예, 이것도 넥스트사의 블루투스 겸용 USB dongle이에요. 무선 랜까지 되는 건데요. 예, 속도 보시면 1300 Mbps라고 써있고, 블루투스 4.2, 와이파이, USB는 2.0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안테나는 두 개의 채널로 운영되고 있고요. 듀얼 밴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이제 실제로 보여드리면은 제가 제품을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네, 안녕하세요. 한재환입니다. 이 제품인데요. USB로 연결이 되는 제품이고요. 예, 여기 모델명이 있고 여기 발열판이 있습니다. 열이 빠지게 이렇게 돼 있고, 위에는 이제 안테나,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갑니다. 네, 안테나가 이렇게 돌아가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실 때는 올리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, 이렇게. 예, 이걸 사용하시면은 무선 인터넷이 안 되는 데스크탑 PC도 무선 와이파이 기능을 잡아서 쓸 수 있는 데스크탑 PC로 변하고요. 또 이 무선 와이파이 기계 뿐만 아니고 블루투스까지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블루투스도 되고 USB 무선 랜도 되고, 그래서 두 가지 기능이 있다는 거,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예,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. 이지넷 유비쿼터스라는 제품이고요. 앞서 소개한 제품도 같은 회사의 이지넷 유비쿼터스입니다. 예, 듀얼 밴드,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블루투스랑 USB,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